야, 기차놀이 기차가 잘 간다. 차가 잘 가네. 야. 야, 이지안도 차 잘 다니네. 거쳐, 또 가네. 차 어디 있어, 차.
아니야, 차.
차가 거기 있네. 야, 차가,
이거 보내.
야, 차 잘 달린다. 차 잘 달린다. 찬혁이 어디 갔어? 어? 야, 이찬혁, 이지안, 차 못 가, 그러면, 못 간다. 못 가. 빨리 가서 다시 있어. 빨리. 다시 있어. 뭐야, 이거. 그걸 빼는 거야? 왜 빼? 빨리 차에, 빨리 차 가게 해. 차 가게 해. 빨리 기차놀이 빨리 열심히 해. 빨리 또 해. 연결해. 옳지. 야, 잘한다. 잘하네. 어허, 이제 기차 차 가게 해봐, 차. 차 가게 해. 차, 차. 차 가게 해. 차. 차 빨리 가게 해봐. 야. 야, 임마. 차 가게 해봐, 빨리. 옳지. 야, 잘 간다. 차 잘 가네요. 야, 차 잘 간다. 잘 달린다. 차 잘 달리네. <laughs> 차 잘 달려. 차 잘 달리네. 야. 저기서 봐봐, 저 차 가는 거 봐봐. 어? 자, 차 잘 달리네, 저. 어? 어? 어. 잘 달린다. 차 섰네? 자, 이지야, 차. 뭐야, 이거. 또 그거 있었다고? 잘하는데. 이야.